자, 한번 국어부터.
아니, 수능이었어야 되는데.
자, 국어. 3, 5, 2, 3. 에? 야, 나 2번 틀렸는데?
그건 만질 거야, 진짜.
야, 나 국어 2번 틀렸는데?
2번 틀렸다고?
<laughs> 아니!
바보 아니야, 바보? 솔직하게 갈 거야, 너? 나 채점할 거야.
나,
할 거야?
아니!
아, 버리.
아, 나 잘못 봤어! 아, 나 기호를 잘못 봤어.
아니, 2번 틀렸네.
아니, 아니,
제발요. 야, 나 3부터 세 번째 빼고 다 모름.
와, 진짜.
야, 나도 그 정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와, 나 이게 뒤에서 엄청 틀려야 되는데 벌써 틀리면 어떡해. 5, 3, 2, 5, 5, 3, 엥? 엥, 망했다, 망했다. 아, 망했다. 자, 9번에 3번. 10에. 아, 근데 우선 내 목표가 애초에 구모보다 점수 높게 받기거든. 아씨.
나도 공부보다 높아야 돼, 난 진짜.
아씨, 잠시만. 못 높을 것 같은데 어떡해?
오, 쉣.
2, 1. 아, 야, 나 국어, 그거 있잖아.
개만 틀렸네, 영어를.
연소 어쩌고 하는 거.
어.
그거 다 틀렸어. <laughs> 아니, 진짜 왜 찍은 게 하나도 안 맞냐고.
아, 영어 등급 유지는 좋은데 약간 좆같은 느낌이 좆같네.
3, 6. 하, 잠시만요. 제가 약간 많이 좆된 것 같습니다.
너무 같다. 에? 어, 너무 싫어.
23, 4, 25, 24, 1, 1, 4. 뭐야, 나 문학 뭐지? 많이 발전했네. 어, 뭐야? 뭐야?
잠깐만, 한국어 몇 개 틀린 거야? 아, 3.
야, 나 문학 하나밖에 안 틀렸어.
오.
나 뭐지? 나 국어 때 문학 반 타작도 못했어. <laughs> 오케이.
어, 나 문학 다 맞음. 씨발.
4, 5, 5, 1, 4.
3대인가?
야, 엄매 틀렸다, 이런.
나 몸매 틀릴 것 같아. 아,
35번 틀렸어. 4, 5, 5, 1, 3, 38, 38, 30, 40, 3, 2, 4, 2, 3, 3, 2, 4, 잠깐만, 2.
아, 그러니까 불쾌해. 다 나간다고. 아, 그래! 야, 나 언제 불러줘.
아, 거의 다 채점했어. 잠시만. 45에 1.
내가 또 얼마나 한국어를 못했을지? 성경 쉽게 나왔지, 뭐.
3번.
성경은 쉬웠던 것 같아. 나 윤사 족다 봤거든?
자, 2점.
뭐야?
21?
아, 씨바꺼.
21?
아니,
아? 야, 아니, 잠시만.
21?
3, 5, 4, 1.
해볼게요.
3, 5, 4, 1. 3, 5, 4, 1. 그 다음에 1, 5, 5, 2. 1, 5, 5, 2. 3, 2, 3, 2. 3, 2,
나 몇 번을 찍었는데 체크를 안 해.
3, 2. 3에 4, 1, 4. 에? 잠깐만. 4, 1, 4?
자, 틀려.
4, 1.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14, 15를 찍었구나. 13, 14를 찍은 게 아니라. 왜 4번이야, 근데? 아, 뭐 찍었으니까 그래.
영어부터 갑자기 잘
16에 6, 14, 120.
진짜 하나도 모르겠던데?
6, 14, 120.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채점할 사람.
11, 3. 아이씨.
다 봤는데 사설 생각할 것 같은데?
아, 확통! 확통 채점! 3학년 돼서 확통 처음 풀었거든요? 한번 얼마나 잘 봤나 봅시다. 2, 3, 5, 4, 1. 2, 3,
수학?
5, 4, 1. 오야, 확통 하나 찍고 맞았어. 나. 야, 아니, 근데 잠깐만. 이렇게 틀릴 거면 미적을 하는 게 나았겠는데?
아, 그니까!
<laughs> 아니, 확통에서 3개 틀릴 거면 미적에서 3개 틀리죠.
아, 지금 계속 그 생각 중이야.
이런 이게 뭐야 이게.
아니, 국어 사설함수가 나오는데?
나 근데 3학년 올라와서 제일 잘 봤어 그거.
아, 미친년!
1, 2, 3, 4, 5, 6, 7, 8.
오! 미친 거 아니야? 오, 미친 거 아니야?
32 빼면 몇이지? 68? 이게 뭐야 이거? 확통, 확통. 근데 이거 확통. 근데 이거 왜? 영어 채점.
아니, 진짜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 뭐야?
야, 2번 2점짜리야?
아, 나 안 할래, 이거. 그렇지 않냐?
25142 2 5 1 4 2 5 3 4 5 4 5 3 4 5 4 2 1 3 1 1 1 어.
어이가 없네? 아니야, 수학, 나 그거 찍어가지고 맞춰가지고 지금 객관식 그거 2번 빼고 다 맞았어.
헐.
근데 씨발 이거 틀려?
나는 그 객관식 14, 15 내가 그거를 같은 번호를 찍었었어. 15번 3 1 4 4 3 1 4 4 19번에 2 3 3 1 2 3 2 3 1 23에 그거 혹시 5번 했어?
틀렸어, 틀렸나? 어, 틀렸어? 야, 나 신경전화 틀렸는데? 신경전화를 틀렸지? 어!
<laughs> 나도 좀 고민했어 5번이랑.
아니야?
1 2 1 2
아니, 이거 왜 좌절스러워, 이게?
3 4 5 5 3 4 5 5.
나 좌절스럽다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 막 얼굴에 손 묻고 문대가지고 자제스러운 거 아니야?
아니, 불안한 거 아니야, 벌써?
9에 2 3 1 4 2 3 1 4
아니, 진짜 아, 나 이거 2번 처음 틀려봤어, 씨발. 아니, 가능하네?
33 4 2
아, 영어 듣기 때문에 2등급이야. 아니, 계산 문제 답이 5번이야.
4 2
저 설명으로 바꾸고 15 곱하기 4야.
35 35 4 3 2 4 3 2 38에 5 3 4.
한 다음에 3 더하고 3 더하고 2 해야지. 아니, 일단 나 계산을 못하겠는데.
아, 5 3 4.
아니, 처음부터 7 개는 안 해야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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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제발 그만 틀리면 돼. 그만 틀리면 돼. 1 5 5 4 5 1 5 5 4. 야, 나 이거 좀 괜찮게 본 것 같아. 잠깐만. 2점 13에다가 3 더하면 16. 84. 84. 아, 이거 2점짜리야. 매국노 테스트 5 3 2 1 1 5 3. 잠깐만, 한국사 잠깐만 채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6 2 2 2 에? 2 2? 잠깐만. 2 2 2 4 5 2 4 4 4. 야, 뭐야 이거 답이? 2 4 4 4 5 5 1 3 5 3 5 1 3 5 3. 내일? 모르겠어. 내일? 내일 바로 안 나올 것 같은데?
야, 나도 듣기 때문에 2등급. 근데 원래 맨날
2
어, 맞아, 맞아.
야, 한국사 25면 몇 점이야? 4등급?
35까지가 2등급 아니야?
그럼 32 3이고 25가 4지?
그런 거 같아.
어?
아니, 윤다.
2 2 3 5 1 2 2 3. 와, 잠만. 어?
한국사는 점수 전방이야.
이게 왜 5번? 제가 이게 5번이라고? 1 1 2 1 5 1 1 88?
88. 이 뜻이 있을까?
이면 뜰 것 같은데 이번에. 6. 아, 이게 왜 1번이야? 11 4 1 4 4 3 4 1 4 4 3.
현역들이랑만 보는 거니까.
아, 잠만, 왜 틀려? 그만 틀려. 3 2 3 5 5 3 2 3.
방금 몇 번이 그거야? 4번이야?
어. 아, 19번에 왜 5번이야? 왜 자꾸 기갈장 틀려?
몇 번이 4번?
아이고, 4번에 4번.
4번?
아, 잠깐만. 3, 3, 3. 아니, 41점? 41점? 아, 모르겠는데. 5, 4, 1, 2, 1. 5, 4, 1, 2, 1. 6에 2번. 어, 뭐야, 맞았네. 4, 3, 5, 2. 4, 3, 5, 2. 3, 5, 3, 5, 3, 3, 5. 아씨, 뭐야. 16에 2번. 와우. 17에 1, 5, 4, 4. 1, 5, 4, 4. 잠깐만. 2점?
4번에 다 5번 맞아.
왜?
그 4번에 오답수로 써있는 거야, 4번.
그러니까 잘못 옳지 않은 거, 아니, 그.
<laughs> 내가 잘못했겠지.
아니, 답지가 잘못했을 리가 없잖아. 왜 답지를 안 믿어? 이거 몇 점이야? 2점. 5점? 8. 8에다가 10, 13. 15. 15점인데?